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한국동서발전이 발전 사업은 물론 안전한 작업 환경과 깨끗한 환경 보전을 위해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 안전하고 행복한 일터를 만듭니다. 한국동서발전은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가치에 집중하여 기업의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합니다. 이러한 안전경영의 성과로 안전경영대상 이 년 연속 수상, 이천십팔 재난관리 평가 우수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쓰리디 기반 지능형 통합재난정보시스템 구축을 통해 재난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환경보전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 한국동서발전은 국민의 생활과 밀접한 미세먼지 저감과 대기오염 물질 감축을 위해 환경설비 개선에 적극 투자하고 있으며, 그 결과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을 이천십오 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또한 온실가스 감축 활동을 통해 기후변화 대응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한국동서발전은 앞으로도 사람과 환경을 생각하는 미래 에너지 선도 기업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